안 계세요? 예, 빨리 올라오십시오. 자, 저, 노래를 제일 먼저 하셨는데요. 유정래님, 능금빛 순정 노래 잘하셨죠, 그죠? 예, 잘하셨죠? 자, 시상을 하겠습니다. 우리 감독님 올라오십시오. 네, 유정래님. 네. 그 다음에 최지영님, 바람에 흔들려도. 다음에 K잭슨님. 아, 이분은, 이분은 그냥, 그냥 내려보낼 수가 없어. 야, 예, 율동을 그렇게 잘해 주셨는데 또 흥도 굉장히 많, 많으시고요. 노래도 잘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한 말씀 하시겠어요? 네.
오늘 이 자리 비롯해서 소래 시민 여러분 너무나 뜻밖의 여기 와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K잭슨입니다.
네, 다음에는 양주영님. 이 회룡포 노래가, 회룡포 노래가 그렇게 쉬운 노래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 노래를 너무나 너무 너무너무 잘하셔서 오늘 일 등을 하셨습니다. 한 말씀 해주실래요?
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그 영수님 안 계셨고, 그래서 어, 영수님이 안 계셔서 더, 더불어 받으신 우리 간영인입니다. 자, 여러분 차려 인사드리겠습니다. 경례 박수 한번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수고들 하셨어요. 어떻게 일 등 하신 분 노래 한번 더 들어볼까요? 예, 일로 오십시오.